네, 안녕하십니까. 2021년 신축년 소띠해 1년 신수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. 복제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계축생 1973년생 지금 49살 됩니다. 성질이 좀 강직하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편이고, 또 용기를 잘 발휘해서 굴하지 않는 사람이고, 그러나 간혹 불평과 불만이 있는 것이 좀 흠이죠. 유순하고 정직하고 하여 남에게 신임도 얻고 인내력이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러나 성격이 좀 그래서 그런지 한번 틀리면 잘 풀어지지 않는 그런 강직한 편이고, 그러나 항상 자신의 잘못을 즉시 고쳐나가는 그런 인내력과 관찰력이 있습니다. 일찍이 고향을 떠나 지방에서 부모 형제 생각을 하나 별 지장 없는 듯이 살아가고, 또한 부모에 대해서 냉정한 편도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여 스스로 대성공하는가 하면 또한 큰 힘을 가져 그런 권력을 지닌 사람도 있기도 하지만, 또한 사업가로도 잘 풀리기도 합니다. 대개 그러나 뜻하지 않는 일로 실패를 가져오는 수도 있고, 낙매수가 따름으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물론 이런 분들은 특히 이제 12월 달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많이 다칠 수가 있고요. 또 수술하거나 몸을 다치는 수도 있으니 조심하여야 되고, 부부간에는 남자는 바람을 피거나 또 여자는 항상 남편의 근심 걱정이 있을 수 있는 그런, 혹은 바람을 피우다가 병을 얻을 수도 있으니 부부 다 같이 부부가 서로 화합하게 되면 살아가는 데는 큰 의식 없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. 이런 분들은 대개 가정적으로 우환이 좀 많이 생기기도 하고, 남자는 한 해죠. 그러니까 신축년 그 한 해 여자를 주의하고 여자는 남자를 주의하고, 금전이 생기더라도 지출이 좀 많아지는 편이고, 대인관계나 친척관계로 재물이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. 서로 바람을 피우기 때문에 항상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렇게 되면 가정에 우환이 끼게 됩니다. 네, 또 갑인생 1974년생 지금 48살은 너무 완강하면서 경솔한 면도 있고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또 상하를 구분하지 않고 또 무턱대고 덤비는 성격, 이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자초에 몰아넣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. 항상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남을 대해야 되고, 그러나 웅변도 좋고 재치도 좋은 편이고 의식에는 별 걱정이 없어요. 살아가지만 타향에서 살아도 걱정이 없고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원래 부모의 인연이 없어서 양부모를 섬기거나 또한 무고제사, 그래서 자식이 없는 집 제사를 지내주어야 더 좋고, 간혹 친구나 친척으로 인하여 재물에 손해를 보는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되고, 부부간에는 풍파가 있으니 우환이 있고 또 건강이 안 좋을 수 있고, 또한 부부의 정이 좋아 백년해로 하는 사람도 있고, 대개는 가정적인 그런 남자가 많으며 여자는 억세게나 애교가 없는 사람도 들어있다. 또 신축년 소띠해는 문서를 잡거나 재물이 생기고, 또 문서를 잡으려면 손해는 없다. 잡아도 좋다. 가정생활도 차차 풀리는 그런 달이고, 혼자 사는 사람은 애인이 생길 수 있어요. 기쁜 일이 생기는 거고, 또한 그런 분들은 결혼을 해도 괜찮습니다.
네, 좋은 그 생활이 시작되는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신축년 그 2021년 소띠해 갑인생과 그 계축생 소띠 오늘 방송했습니다. 좋은 일 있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